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삼기입니다. 배에 가스가 차면서 배가 빵빵해지는 복부팽만 가스 현상은 위장의 운동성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은 위장에서 위산과 같이 산도가 높은 소화액을 만나 소화가 됩니다. 이러한 소화 과정은 음식을 녹이고 부패시키는 화학적 반응을 동반하기 때문에 소화의 진행에서 가스가 어느 정도 발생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런데 위장의 운동성이 약하면 소화된 음식물이 위장을 통과하는 속도가 느려지면서 위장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고 이때 배에 가스가 차면서 빵빵해지는 복부팽만 가스 현상이 잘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다 보면 문의해 주신 것처럼 밥을 먹지 않았을 때에도 배에 항상 가스가 차있고 빵빵해지는 느낌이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위장에서 식도 쪽으로 압력이 생기면서 가슴이나 목까지 답답해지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에 가스가 차면서 빵빵해지는 복부팽만 가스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위장의 운동성을 회복시켜주는 치료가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는 가스가 많이 생길 만한 밀가루나 튀김류 등의 음식을 피하시고 식후에 바로 눕거나 바로 잠드는 등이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을 없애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배에 가스가 차면서 빵빵해지는 증상이 지속적으로 반복된다면 진료를 통해서 현재 위장 상태를 잘 파악한 후에 그에 맞는 치료를 진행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